왜?
뭐야?
왜? 뭐야?
실화냐?
뭐야?
몇 개 들어있어? 실이?
뭐야?
TV.
내주잼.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laughs> 네, 이 앞에 보면은 요즘에 좀 구하기 힘들다던 포켓몬빵 시즌2를 제가 3개를 구했어요. 하나 소개를 해드리자면 여기 피카피카의 달콤 앙버터 샌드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후린의 피치피치 슈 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대망의 포켓몬 무슨 망고 컵케이크라고 이렇게 이게 있어요. 요 3종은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그 신상이고, 저희 편집자 친구가 구해다 줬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요걸 이제 뚜아뚜지랑 같이 리뷰를 해보고 까볼 건데, 뚜아뚜지가 너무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한 가지 장치를 제가 좀 해놓으려고 해요. 요거는 밀봉이 돼 있어서 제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지만, 요 컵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어진단 말이죠. 자, 이렇게 열어집니다. <laughs> 열어져서 여기 안에 띠부띠부 실이 들어있을 건데, 자, 이렇게 요거 이렇게 빼내면요, 여기 안에 실이 들어있어요. 실. 요거를 빼고 미리 준비해둔 포켓몬 띠부띠부씰 10개 <laughs> 요 10개를 여기 안에 집어넣고 뚜아뚜지가 따면 띠부띠부씰이 10개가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그랬을 때 우리 뚜아뚜지의 반응은 어떨까요? 엄청 좋아하겠죠? 그걸 한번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종을 뚜아뚜지와 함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뚜아뚜지TV의 뚜빠입니다.
뚜아, 찌찌야.
자, 오늘은 저희가 대박사건, 여러분, 백호 삼촌이 포켓몬빵 시즌2를 구해다 줬어요. 포켓몬빵 우리 전에 먹어봤죠?
네.
그거는 시즌1, 이거는 바로 시즌2.
누가 사줬다고요?
백호 삼촌이 우리 편집해주는 백호 삼촌이 구해다 줬어요.
이것 봐봐요. 이것 봐봐요.
이렇게 디저트류로 시즌2로 이 3종이 나왔다고 해요. 후린의 피치피치 슈, 이거 2,000원이고요. 피카피카 달콤 앙버터 샌드 이거 2,200원. 이거는 피카츄 망고 컵케이크 이거 3,500원.
뭐 망고?
망고다!
네. 이렇게 3종이 나왔는데 이게 정말 구하기 힘들대요. 이게 이틀 전에 나온 거예요. 촬영일자 기준으로 이틀 전에 나온 거예요.
어,
근데 이게 편의점에 하나씩밖에 안 들어오다 보니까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응. 근데 왜 하나씩밖에 안 들어가?
그건 나도 모르, 물량이 딸리니까 그렇죠. 자, 이렇게 3종을 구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한번 먹어볼 건데, 저희가 그 띠부띠부씰 이만큼 모았었죠?
네.
갖고 싶은 띠부띠부씰 있나요? 여기서도 3개가 나올 거잖아요.
피카츄.
피카츄,
뮤.
<gasps>
아, 나 꼬부기.
마 뮤츠. 뮤나 뮤츠.
나 꼬부기.
그거 뽑으면 인생 역전할 수 있어.
나 꼬부기 뽑고 싶어!
왜?
팔면 <laughs> 엄청 비싸게 팔린대요.
왜?
그래서 자, 요거는 뚜아가 좀 까주세요.
빨리 열어주세요. 나요?
네.
네.
뭐가?
프리. 어떻게 생겼나?
슈다, 슈.
그러네. 왕슈네, 왕슈.
나 이거 되게 좋아해. 한번 뜯어볼까요? 나 이거 빵
네.
네.
되게 좋아해.
봐봐.
딸기
우와.
와, 딸기가
크림.
아니지, 복숭아겠지.
아니겠지.
피치피치.
응, 봐봐. 이렇게 모아서 보여줘봐.
그러네. 복숭아 요거트 카스타드가 들어있어.
와.
칼로리는 171칼로리.
자, 먹어요.
어이구, 고마워.
자.
복숭아, 먹어보니까 복숭아 맛이 나.
이렇게, 이렇게.
그치?
응.
맛있다.
복숭아, 복숭아.
응.
맛있다. 근데 2,000원이면은, 근데 2,000원이 너무 비싸다, 그지? 그거 띠부띠부씰 또 할까?
응? 뭐 나올까? 너 뭐 갖고 싶다 그랬지? 뮤. 왜, 뭔데? 뭔데?
나온.
나옹.
나옹.
나 나옹이 너무 좋아해.
자, 다음. 피카피카 달콤 앙버터 샌드. 앙버터가 뭐야? 난 처음 들어보는데?
앙금이랑 버터지요.
아, 그래요? 요거는 우리 뚜지가 까보도록 할게요.
안 끼다는 거. 제가 이거 잘라줄게요. 너무 맛있어요.
네.
맛있다.
간에 기별도 안 간대. 네 명이서 같이 먹으려니까.
그러긴 하네. 헉, 힘세다.
나 이렇게 생겼.
오.
응.
아니.
<laughs> 일단 뚜지가 소개시키면 돼요.
네, 잘라볼게요.
네.
네. 뚜지도 진행을 해보고 싶어 해서.
그걸로 잘라야 돼요?
좀 조심해, 조심.
자, 무슨 색일까?
와, 어머!
와, 어머머머머머.
아, 잘 잘랐다.
어머! 고마워. 자, 보면은, 이렇게.
아빠 나랑 먹자.
그래, 잘라줘.
앙버터예요, 앙버터.
먹을까?
와, 안에 팥이랑 앙이 들어있는 건가? <laughs> 앙이 뭐지?
근데
앙금?
핫.
약간 팥 앙금이라기보다는 팥잼 같다.
띠부띠부씰.
근데 지금까지 지금 두 개 먹어본 결과 시즌 1보다 좀 나쁘지 않아.
네.
그지?
응.
이렇게 시즌 2에는 아, 그래?
당연히 나쁘지 않은 게 가격이 두 배.
두 배야?
가격이 두 배에다가, 그리고 이거는 냉장을 하는 디저트류니까 맛이 더 좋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이게 세 종류밖에 안 나온 거야?
일반 빵에서 뭐 또 하나 나오긴 했는데 그거는 모르겠어요. 띠부띠부씰 뚜지가 갖고 싶은 그 꼬부기가 나올까요?
거북이.
일단 뒤에만 봐서는 꼬부기가 아니고.
뭐야? 뭐야?
도나리!
어?
도나리.
모기 나왔어,
모나리?
도나리.
모기.
이게 뭐야?
모기?
뭐야? 나비잖아.
이전 영상에서 저희가 포켓몬빵 막 50개 샀었잖아요.
응.
그거는 저희가 이제 막 품절 대란일 때 산 건 아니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셔서 품절 대란 전에 인터넷으로 이렇게 대량으로 그냥 막 팔았어요.
응. 음. 처음에 판매할 때. 응.
그때 산 거고 막 품절 사태 일어나고는 저희도 못 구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희가 여러분들의 것까지 다 산 게 아닙니다.
그럼 맞아. 그런 댓글이 있었지.
<laughs>
뚜아뚜지가 다 샀네.
자, 요건
그럼 우리한테도 이게 어쩌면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 그지?
이건 못 구하지 이제.
그러니까 마지막일 수도 있겠어.
이건 솔직히 못 구해요.
응.
<laughs> 못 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그냥 그게 사람들이 물류차 들어오는 시간을 알아서 그냥 기다리고 있대요.
응. 응.
그 여기 그 한국에서 우리만 있는
그럼 편의점에
어디, 어디?
거야?
응?
다, 편의점 다 들어와?
아, 미니스톱이라는 건 막 들었는데 딴 데도 다 들어오겠지? 자, 그리고 망고의 진심인 우리 뚜아, 마지막 이거 까는 거를 뚜아에게 기회를 주겠습니다.
진짜 좋아해, 망고.
아.
조심해서, 조심, 조심해.
와, 대박이다.
피카츄 귀 눌렸는데.
어디, 한번 볼까요? 한번 자세히
와, 진짜 망고
무슨 냄새야?
볼게요.
냄새.
진짜요?
진짜 망고 냄새.
한번 자세히 보여주세요. 자, 내려놓으세요.
전 망고를 좀 싫어해서.
너무, 아니, 안 보여줬어.
자.
흔들지 말고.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안 보여주고
뭐 하는
왜?
있어.
거야?
이걸 들고 들면 되잖아?
이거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거야? 어?
왜?
뭐야!
왜? 뭐야?
실화냐?
뭐야?
몇 개 들어있어? 실이?
뭐야?
잠깐만, 아빠, 잠깐만.
대박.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오류 아니야?
이거 우리 거잖아.
아니야, 우리 거 여기 있는데?
이거 우리 거잖아.
내가 인스타에서
이거 우리 거잖아.
어.
봤는데 2개인가 3개 들은 사람까지는 봤거든?
야, 우리 이거 10개.
이거 잘못됐나 봐. 야, 이거 영상 찍으면 안 되겠다. 이거 회사에서 연락 와가지고 하나 빼고 다 달라면 어떡해?
야, 이거 몇 개 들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10개야. 야, 편집자 전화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네 거잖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잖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잖아.
이거 지금
왜 다 까져 있어?
네?
까져 있어?
어?
원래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 근데 왜 여기 없어?
봐봐.
뭐지?
그래?
아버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바닥에!
뭐야?
바스.
뭐야?
<laughs>
아,
내가 이거 뜯어볼래.
왜?
펜타올로?
응?
이거 황소인데, 황소? 황소!
황소래. 황소.
뭐 봤던 건가? 아, 처음 보는 거네. 자, 여기다 놓고.
나 갑자기 눈물 나.
왜?
자,
쟤 왜 울어 또? <laughs> 너무 기쁨의 눈물이야?
눈 아파.
아, 그랬어?
이렇게 3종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사실 이거 몰래 띠부씰 10개 넣어놨는데, 뚜아는 안 속았고요.
아, 진짜? 아, 뭐야.
뚜지는 속았어요. 자, 이거 어?
안 속아, 이거?
<laughs> 안 속았대. 애들이 이제 안 속나봐.
보자.
자, 피카츄 망고 컵케이크 한번 먹어보죠. 무슨 맛인지.
얼마라고요?
이거 3,500원.
<gasps> 3,200원이라며.
3,500원.
짠. 먹어볼게요.
저는 망고를 안 좋아해서 안 먹을게요.
먹어볼게요.
이건 뭐야?
에이.
어? 숟가락인데요?
아, 그걸로 떠먹는 건가 보네.
이걸로 먹을래.
아, 나도 먹어보고 싶다.
가운데 잼이 있나봐.
오, 그래? 어디 한번 볼까? 이거 플라스틱 아니야? 포켓 귀?
이거 귀 뭐야, 귀?
응.
응.
플라스틱이네. 아.
응. 빼주세요. 어우, 어우, 귀여워.
<laughs>
망고맛 케이크.
자, 여러분, 먹으니까 뭐가 제일 맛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첫 번째 슈, 복숭아 크림. 그게 제일, 저 초딩 입맛이어가지고.
너만은?
저도 슈랑 이거, 앙버터. 뚜지는?
망고터랑 그 복숭아.
또 똑같네.
이거는 한 표도 못 먹어.
<laughs>
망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맞을 수 있겠지만 저희는 망고 안 좋아해서.
저도, 야, 이거 다 맛있겠다.
전 3종을 추가했습니다.
으아.
요만큼 모았고요. 저희 솔직히 100 몇 종? 148종? 150, 그거 다 못 모으요.
몰라.
못 모으고요.
내 친구도 있어, 여기.
진짜? 네. 자, 어쨌든 요만큼만 모으고 나머지는 되는 대로 모으거나 아니면 말거나 하겠습니다.
말고 나래. 말거 같은데?
<laughs> 자, 여러분 어쨌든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그러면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안녕.